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9일 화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9시 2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토렌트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과 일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비트토렌트 내용들 좀 살펴보기 전에 차트를 좀 먼저 보고 갈게요. 차트 볼 건데 일단 사실 얘 같은 경우에는 0.002 구간, 여기가 변곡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전에 저항이었다 돌파 완착 나오면서 대세 상승 나왔고 약세 전환했을 때도 이 가격 구간을 지지로 해서 지지선 작용을 했었고 깨지면서 약세 전환을 했기 때문에 0.002 구간 여기 돌파 완착하면은 변곡이 깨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상승 전환이 가능하다. 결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제가 항상 먼저 보여드리는 거 뭐예요? 이거 호가창 보여드리죠. 얘 호가창상으로 봤을 때도 여기가 끝입니다. 밑으로 정말 내려갈 자리가 없다라는 거. 단언컨대 시장에서 가장 최저점에 있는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 구간이에요. 다만 아직까지 불확실성, SEC에게 최근에 소송을 당했죠. 그 부분과 홍콩 시장 개방과 라이센스 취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비트토렌트 지금 당장 뭔가 급등해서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대응하면서 우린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지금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 단타라고 판 깔아주고 있어요. 우린 그냥 그 판에 맞게 베팅만 하면 알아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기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2023년 4월 18일 화요일 오전 9시 49분에 숫자 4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9시 56분에 폴리메시 230원 이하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매도가는 400원이고 약 73%의 기대 수익률을 갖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사유까지 다 전달해 드렸고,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그냥 걸어두세요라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1차 기준선 280원 라인, 여기 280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고, 돌파가 나오면 2차 기준선까지 약 400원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400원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왔죠. 그래서 정확하게 며칠 내로 73%의 수익률 다 챙겨가셨습니다. 간단하죠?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복잡할 거 없고 문자에 써드린 그대로만 하시면 이 정도 수익은 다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일체 비용 드는 건 없으니 걱정 마시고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무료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꼭 약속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용 살펴볼게요. 자, 보시면 홍콩이 암호화폐 패권을 가져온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홍콩과 중국의 개방이 지속이 되고 있죠. 그와 반대로 SEC 같은 경우에 지금 지속적으로 암호화폐를 탄압하면서 패권을 잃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후오비 같은 경우에는 홍콩에서 암호화폐 거래 라이센스를 신청을 했습니다. 후오비, 저스틴 선이죠. 얘 저스틴 선 코인 뭐예요? 트론, 비트토렌트. 그렇기 때문에 홍콩의 개방, 중국의 개방과 이 라이센스 취득은 충분히 트론과 비트토렌트에 있어서 뭐가 되겠어요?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만 지금 발목을 잡고 있는 게 이거죠. 미국 SEC가 저스틴 선을 미등록 증권 판매 및 시장 조작 혐의로 기소를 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에 대한 해고 법안이 발의가 되면서 SEC도 점차 힘을 잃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직 불확실성으로 남아있지만 비트토렌트에 문제가 생길 만큼 큰 문제가 될 것이라고 보이진 않기 때문에 조금 긴 관점에서 내용들 살피면서 비트토렌트 모아가도 충분히 좋은 결과 얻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제가 비트토렌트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그리고 나오는 내용들 다 살펴드릴 테니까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고, 일정 살펴보기 전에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자, 하루 평균 약 20%씩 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100만원을 투자한다라고 치면 이건 20만원, 이건 19만원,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용돈벌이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이런 식으로 초과 수익, 뭐 100%, 200%씩 수익이 나오기도 한다. 매일매일 그러진 않지만 생각보다 자주 발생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플러스 알파가 상당하다라는 거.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일 밤 9시 30분입니다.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저녁 9시 30분에 CPI 발표했어요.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죠. 이제 올해 추가 금리 인상 할지 안 할지에 대한 어떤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는 지표 중 하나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이 발표 내용에 따라서 시장이 방향성을 잡을 것이고 그 방향성에 따라서 비트토렌트 마찬가지고 모든 코인들 마찬가지요.
매수 타점, 손절 라인, 보유 기간, 목표가 같은 것들이 다 바뀌기 때문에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세요. 무료 수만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면서 시장 방향성 체크해드리고 코인들 매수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랍니다. 지금 분명한 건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비트토렌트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